안녕하세요. 제미의 트레이딩입니다. 이번에 그라인딩 라이프 세미나를 다녀오고 개인적으로 정말 큰 인사이트를 얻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이번 세미나에서는 10억을 출금한 스페이스 레인저님, 그리고 세계 트레이딩 대회 우승자 파비오와 앤드류 치미 등 엄청난 트레이더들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도 너무 훌륭했지만 기술적인 한계랑 화상 인터뷰 특성상 깊은 인사이트를 직접적으로 느끼긴 어려웠어요. 하지만 세미나 이후 몇몇 트레이더 분들과 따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진짜 중요한 메시지를 얻을 수 있었어요. 먼저 닌자 코리아 대표님의 말씀이 유난히 기억에 남습니다. Winner still on the game. 이 게임에서 진짜 위너는 수익을 많이 내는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게임 안에 남아있는 사람이다. 대표님은 1990년대부터 지금까지 해외 선물 시장에서 트레이딩을 이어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긴 시간 동안 수많은 고수들을 봐왔지만 지금까지 남아있는 사람은 손에 꼽는다고 하셨죠. 정말 이 트레이딩으로 생존해온 사람의 무게감 있는 말이었어요. 두 번째는 독고수님의 이야기예요. 5만 원으로 5억을 만든 진짜 재야의 고수 중에 한 명이죠. 개고수님은 트레이딩을 요리에 자주 비유해요. 각자 자신만의 레시피가 있고 그 손님이 오면 그 레시피대로 요리를 내고 손님이 없으면 굳이 요리를 하지 않는다. 레시피가 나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고수님께 물었어요. 장세마다 전략이 다른데 그럼 매일 어떤 전략을 선택해야 되는 건지 그렇게 물었거든요. 그러니까 답이 명확하게 있으시더라고요. 계좌를 여러 그룹으로 나눠서 각자 다른 전략 그대로 실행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추세 전략 계좌가 있고 횡보 전략 계좌가 있고 ICT 전략 계좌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각자 자기가 한 레시피가 10개가 되는데 그걸 다 다른 그룹으로 나눠서 그걸 그대로 실행한대요, 그냥. 그래서 장세에 맞지 않는 계좌는 터질 수도 있는데 결국 살아남는 계좌가 출금을 만들고 수익을 만든다는 거예요. 결국 핵심은 수익이 아니라 이 생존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어요. 마지막으로는 라이프업 트레이딩 대표님의 이야기입니다. 대표님 역시 같은 철학으로 트레이딩을 하고 계셨어요. 최근에도 여러 프랍 회사에서 꾸준히 출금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라이프업 대표님만의 원칙들이 있었는데 하루 30분만 매매하기, 그리고 다계좌를 나누어서 운용하기, 하루 손실 한도나 혹은 목표 금액에 도달하면 매매를 종료하기. 이렇게 수익을 늘리기 위한 매매가 아니라 생존을 지키기 위한 매매, 그 철학이 진짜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결국 이번 세미나에서 제가 얻은 가장 큰 인사이트는 이거였어요. 수익보다 생존이 먼저다. 장세가 바뀌고 전략이 흔들려도 끝까지 시장에 남아있는 사람이 진짜 위너입니다. Winner still on the game. 그래서 저희도 이런 prop trading이라는 구조를 이용해서 연습하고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도록 같이 화이팅 해보시죠. 화이팅!